안녕하세요. 유부더쿠의 취미창고입니다. 오늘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은 아니고요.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프라모델을 만드는 회사는 일본 회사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많이 모으고 있는 제품 회사는 반다이가 지금 거의 원톱이고요. 어, 곁가지로 지금 고토부키야도 같이 모으고 있습니다. 어, 이 둘 회사의 매력과 그리고 라인업이 되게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을 조합해서 모으는 것도 정말 매력이 있는 그런 취미생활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반다이 같은 경우는 주력으로 지금 생산하고 있는 라인업은 건담입니다. 네, 이 건담은 운드워트라는 건담이고요. 어, 사이즈는 에이치지고 지금 한정판 클럽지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고토부키에서 만든 슈퍼로봇 대전 아시죠? 슈퍼로봇 대전의 마장기신으로 되어 있는 마장기신의 주인공 기체 사이버스타입니다. 어, 이 두 기체를 만든 회사를 좀 라인업을 살펴보자면요. 고토부키야 같은 경우는 어, 라인업이 반다이에 비해서는 좀 다양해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슈퍼로봇 대전 라인이, 조이드 라인이, 거기에다가 프레임 암즈, 프레임 암즈 걸즈, 그 외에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뭐 풀 메탈 패닉이라든지 에반게리온이라든지 좀 다양하게 프라모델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반다이 같은 경우는 지금 건프라, 그러니까 건담 프라모델을 가장 많이 주력으로 지금 밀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요즘 같은 경우는 좀 여러 파생된 라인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피규어라이즈 하는 그 라인업이 있고요. 스타워즈에 대한 프라모델도 지금 내고 있어요. 반다이도 어, 풀메탈 패닉, 요즘엔 지금 풀메탈 패닉에 나오는 로봇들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에반게리온도 예전에는 생산했지만 지금은 생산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회사에 대한 비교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장점 같은 경우는 반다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들을 만들었을 때 보다 반다이의 제품을 만들었을 때 훨씬 조립하는 맛이라고 할까요? 그 조립하는 맛이 정말 찰져요. 그래서 딱 만들었을 때 와, 진짜 마, 진짜 재밌게 만들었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제품이 반다이 제품이고요. 딱 조립을 했을 때도 뭔가 그 아귀가 맞는 그런 느낌이 가장 잘 맞는 게 반다이 제품입니다. 하다 보면 오, 진짜 이걸 어떻게 설계를 했지라고 놀랄 정도로 정말 정교하고 조밀조밀하게 네, 설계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어, 반다이 같은 경우는 건프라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에스디부터 시작해서 에이치지, 엠지, 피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이즈별로 어, 크기가 점점 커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중간에 알지도 있고 리백이라는 또 엠지랑 동일한 사이즈지만 약간 시리즈, 라인업을 달리하는 그런 시리즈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양하기 때문에 가격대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돈이 좀 궁할 때는 에스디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보너스를 받았다, 피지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가격대로 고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어, 조립감이 정말 감히 말씀드리자면 어, 현재까지 있는 프라모델 업계 중에, 업체 중에 가장 만족스러운 조립감을 어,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반다이 제품입니다. 고토부키야 제품은요, 라인업이 정말 대단해요. 반다이 같은 경우는 좀 건담으로 치중되어 있는 것에 반해 지금 고토부키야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라인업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정말 넓, 넓어요. 그런 건 있거든요. 아, 아, 슈퍼로봇 대전의 기체를 뭔가 프라모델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뭐 다른 애니메이션의 로봇을 만들고 싶다, 이럴 때 가장 출시가 될 가능성이 있는 회사는 고토부키야예요. 그리고 고토부키야는 색분할에 대한 약간 자부심이 있는 걸로 보여요. 제가 만들 때 보면은 색분할로는 거의 서-, 스티커를 사용하지 않을 정도로 색분할을 정말 완벽하게 해주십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장갑에 이렇게 눈처럼 보이는 무늬가 있죠? 이게 도색된 부분이에요. 제가 따로 도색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도색된 부분이 따로 나오기도 하고, 어, 얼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다이는 스티커 처리를 하고 있는 것에 반해 고토부키야의 기체 얼굴에 대해서는 이미 마킹이 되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분할이 엄청 잘 돼 있어서 저희가 따로 도색이나 뭐 그런 이 차 가공을 안 해도 충분하게 이쁜 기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제 단점을 설명드릴게요. 반다이는 건담 프라모델만 조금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좀 좁아요. 그리고 색분할이 고토부키야에 비해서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스티커 처리하는 좀 부분이 많은 상황이고요. 또 요즘 들어서 발생하는 단점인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반다이가 예, 예전과는 달리 한정판을 많이 내고 있어요. 클럽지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거기는 일반 판매되지 않는 제품을 특정 기간 내에 어, 특정 수량만 판매하고 있어요. 그걸 이제 한정판, 클럽지 한정판이라고 하는데 매력적인 기체들은 그 클럽지로 많이 내더라고요. 뭔가 베이스가 되는 기체를 일반 판매로 넣었다면 거기에 대한 베리에이션 기체들은 클럽지로 돌려서 어, 한정으로 우리가 살 수밖에 없게끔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운드워트라는 것도 어, 클럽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고토부키야 같은 경우는 조립감이 반다이에 비해서 좀 떨어져요. 항상 제가 고토부키야를 만들면서 느꼈던 건, 아, 좀 조립감이 반다이보다는 부족하구나. 고토부키야에서도 제품 중에서도 만든 것 중에 반다이의 거의 조립감과 맞먹는 제품들이 간혹가다 있었는데 주로 그런 조립감은 반다이보다 약간 못 미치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고토부키야는 라인업은 많은데요. 가격대가 되게 많이 나갑니다. 보시는 것보다는 좀 더 비싼 가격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고토부키야 제품 자체가 좀 높은 가격대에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좀 접근하기 어려운 기체일 수도 있습니다. 프레임 암즈나 프레임 암즈 걸즈의 가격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마 비슷할 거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 두 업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 업체 외에 또 다른 업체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이나 아니면 또 이 업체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제가 미처 설명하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부더쿠의 취미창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